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까요? 자, 이제 토끼가 있어요. 토끼. 근데 토끼에는 집토끼가 있어요. 그죠? 집에서 기르는 토끼예요. 그러면 집토끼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산토끼. 그렇죠. 산토끼, 토끼야. 우리 노래도 부르잖아요. 산토끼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산토끼의 반대말은 뭘까요? 산토끼의 반대말은 뭘까요? 잘 모르는구나. 제가 왜 이런 질문을 하느냐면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도 뭐 하려고 하느냐면 전도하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집토끼가 있는데 집토끼 말고 또 어떤 토끼가 있습니까? 그럼 뭐예요? 산토끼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지금도 여러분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그럼 산토끼의 반대는 또 뭐지요? 라고 얘기하면은 산토끼의 반대는 뭘까요? 아이고, 우리 집사님 대단해요. 산토끼의 반대는 죽은 토끼. 그렇죠. 살아있는 토끼 반대는 죽은 토끼지 뭐. 그러니까 산토끼의 반대는 죽은 토끼. 와, 어떻게 하셨어요? 그 어려운 거를. 대단하시네, 진짜로. 예. 그런데요, 짐승은 죽으면 죽었다 그러잖아요. 근데 왜 사람들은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하죠? 아, 이렇게 지금 전도가 나가는 거야, 이제. 예? 그래서 짐승은 죽으면 그냥 죽음으로 끝이기 때문에 죽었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사람은 죽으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뭐예요? 심판을 통해서 예수를 믿은 사람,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천국에 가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가거든. 그래서 이제 돌아가셨다고 얘기하는데 사람은 육체와 영혼을 가지고 있거든. 육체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거든. 그래서 사람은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돌아갈 그 본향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기 위해서는 꼭 예수를 믿어야 돼. 그래서 친구도 나하고 같이 예수 믿고 영원한 천국에 가서 살았으면 좋겠어. 같이 예수 믿자. 이렇게 전도하란 말이죠. 그죠?